블블의 재미입니다.
예, 밤새서 tv본 다음 날. 마포역 근방에 있구요. 가격은 이 정도 합니다. 수요미식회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돼지갈비 3인분을 일단 시작을 할게요. 네. 아,
주문하실 때 공깃밥도 같이 주문하세요. 그럼 총각 무김치와 된장국이 함께 나온대요.
잠자는데 실패해가지고 제가 어제 <laughs> 집에 들어와서 3, 4, 3, 4 뜨다가 10시 한 반쯤인가? 그냥 먹었거든.
분위기가 꽤 모던한 식당이네요.
작년까지는 네이버 예약을 받았던 것 같아. 네이버 예약에서
좋아요, 구독, 댓글 해주시면 어떨까요?
출장 언제까지인데?
아? 뭐라고?
맞다, 맞다.
출장?
어.
언제가 빠진지 몰라. 심지어 우리 부서 현장도 아니야. 지원 나가는데 지금 출장이 안 끝나가지고 지금 못 나가고 있어. 소속은 지금 인천에 있는 모 현장으로. 소속은 지금 원래 인천에 있는 BPS 현장 소장으로 돼 있는데.
그래서 자주자주 뒤집으라고 그러고.
원래 양념갈비는 한 번씩 먹어봤지.
좋은 술을 가져온 주모 교수에게 감사하고요.
드론샷을.
도대 엄마가 신신당부했거든. 뭐라고? 미동 씨랑 용성 씨랑 같이 있으면서.
육즙이 잘 살아있고 양념도 잘 배어있는 살아있는 돼지갈비예요.
잠깐만. 얘기했잖아.
야, 문상고기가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되게 좋은 학교라며. 나름 그 동네 애들 그 뭐야 내가 직원입니다. 애들 맨날
2차로 이동.
아, 영국에서 변호사 하고 온 거야?
응.
당일 도축한 한우를 당일 배송해서 당일 판매한다고 해요.
민규는 영국 변호사, 영국에서 변호사 저거 한 다음에 와서 국제 변호사로 일하고 있지.
얼마나 쫀쫀한지.
경태랑 똑같아.
아니, 그 손님이 길리를 저기 뭐야 길어야 되는 그런 직원이긴 한데 그래도.
실제로 저 접시를 뒤집어도 고기가 떨어지지 않더라고요. 가격은 코스A가 4만6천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.
보슬 엄마 스트레스 받아요. 난 도대체.
광고가 아니니 나머지는 검색을.